생명의 탄생은 언제나 경이롭고 신비하다. 이것은 가끔씩 내 삶에 강한 여운을 남겨준다. 무심코 지나치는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 주변에서는 놀라운 일들로 가득 채워지고 있다. 우리는 반복적이고 연속적인 여정 속에서 정말 중요한 게 무엇인지 잃어버리고 살아가는 게 아닐까? 지금 무슨 말을 하는 거냐고? 흠, 나도 잘 모르겠다. 오늘 나는 길고양이 포포의 출산 영상을 준비해보았다. 벌써 세 번째 출산인데 매번 떨리고 신기하고 기특하고 뭐 그렇다. 양수가 터진 채 힘들어하는 녀석을 보고 이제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음을 느낀다. 지금부터 보여드리는 고양이의 출산 영상은 사람에 따라서 시청하기에 다소 불편할 수 있다라고 생각한다. 그렇기 때문에 시청을 원치 않는 분들이라면 과감하게 뒤로 가기 버튼을 눌러주면 되겠다. 이번 기회에 한번 보고자 한다면 음, 뭐 말리지 않겠다. 자, 새끼 고양이들이 세상으로의 첫 발을 내딛기 시작했다. 고양이의 평균 임신 기간은 대략 육십 일에서 칠십 일 정도이다. 보통 늦은 밤이나 새벽에 분만을 시작하는데 죽을 때조차 소리 한번 지르지 않기 때문에 진통이 오는 시기를 파악하는 게 중요하다. 준비된 분만 상자에서 불안해하거나 팔다리를 쭉 펴고 거친 숨을 몰아쉰다면 진통이 시작된 것으로 봐도 좋다. 그렇게 진통이 시작되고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사이에 첫 번째 새끼 고양이가 태어날 것이다.
어미 고양이는 아기 고양이의 몸을 싸고 있는 대막을 핥으며 탯줄을 씹어서 끊는다. 젖은 아기 고양이의 몸을 핥아 숨통을 트게 하고 울음소리를 내게 한다.
Summer in the hills, those hazy days I do remember. We were running still, had the whole world
이 모든 과정을 누구의 도움도 없이 혼자서 해낸다.
watching seasons change. Our roads were lined with adventure, mountains in the way couldn't keep us from the sea. Here we stand, open arms,
수세기가 지났지만 여전히 엄마는 강하다.
in the world that we made. I still hear you in the breeze, see your shadows in the trees, holding on
여기 지금 강한 생명의 기운이 세상에 그 존재를 알린다.
Summer in the hills, those hazy days I do remember. We were running still, had the whole world at our feet, watching seasons change. Our roads were lined with adventure, mountains in the way, couldn't keep us from the sea.
Here we stand, open arms. This is home where we are. Ever strong in the love that we made. I still hear you in the breeze, see your shadows in the trees, holding on memories never change. Breeze, see your shadows in the trees, holding on memories never change.
길고 힘들었던 순간이 지나고 평화가 찾아왔다. 흠, 총 네 마리. 너무나 고생했구나, 포포야. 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장면이다. 새끼 고양이 모두 젖도 잘 먹고 숨소리도 고르다. 너무 작고 이뻐서 말이 나오지 않는다. <laughs> 산모도 조금 지쳤을 뿐 건강에는 문제없어 보인다. 자, 출산 후 몇 가지 살펴봐야 하는 것이 있다. 그중 제일 중요한 것이 아기 고양이 모두 젖을 잘 빠는지 확인을 해줘야 한다. 아기 고양이들이 어미 고양이의 젖을 잘 빤다면 안심을 해도 된다. 이때 아무리 어미 젖을 물리려 해도 젖을 먹지 않는다면 인공수유를 해줘야 한다. 인공수유하는 법은 지금 화면 위의 카드를 클릭해서 확인해보기 바란다. 자, 이제 어느 정도 안정이 되었으니 오염된 주변 환경을 청결하게 바꾸어 주도록 하자.
고양이 이리 와봐.
어미 고양이는 새끼 고양이가 걱정이 돼서 화장실을 가지 않고 배설을 하는 경우가 가끔 있다. 어미 고양이와 새끼 고양이 모두에게 불결한 환경은 좋지 않으므로 최대한 깨끗하게 관리해줘야 한다. 지금까지 피아노치는고양이 채널을 아껴주시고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분들에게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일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피아노치는고양이 채널은 다양한 길고양이의 영상을 담아보려고 노력했습니다. 재밌는 만남도 있었고 가슴 아픈 이별도 느껴야만 했습니다. 일 년이라는 시간은 항상 힘들고 포기하고 싶었던 순간들의 연속이었습니다. 하지만 버티고 버틴 이유는 구독자님들의 관심과 격려 때문입니다. 앞으로 피집사는 초심을 잃지 않고 다양한 고양이들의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노력을 할 것이며 개성 있고 독특한 고양이 채널로 성장할 수 있도록 끊임없이 노력을 하겠습니다. 구독자 천 명 감사드리며 변치 않는 고양이 사랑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참, 앞으로 피집사는 구독자님들과 더욱 친해지기 위해서 습니다를 빼고 다나 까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까? <laughs> 음, 아참, 클로징 멘트 해야죠. 언제나 그렇듯 고양이는 뭐라고요? 뭐라고요? <laughs> 그렇죠. 언제나 그렇듯 고양이는 사랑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